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아따 끼어들기 힘들다. 오케이. 자, 포지션 잡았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요 신나게 달려 달려 신나게 달려라. 잠깐만요. 좀 이따 전화할게. 아, 뭐 이렇게 시작부터 바빠. <clears throat> 정신이 없어요. 왜 오늘따라 갑자기 요 타이밍에 계속 전화가 오지? 그래서 다 얘기하고 하는 중인데요. 아, 해야 될 게 많네. 송금도 해줘야 되고. 이러면 시간이 늦어지잖아 내가. 아, 진짜. 자, 달려봅시다. 고고고. 따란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라 따라다 따다다. 방지턱 너무 세게 넘는다. 아무리 음식을 잘 고정했다지만 이렇게 방지턱을 세게 넘는 건 좀 위험한 행동이죠. 아, 실드 일단 내리고 바람소리 안 들어가게. 아, 조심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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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방지턱. 어우, 여기는 방지턱 진짜 헬이 헬. 너무 심해. 방지턱이 너무 심해요. 오케이, 여기까지 다 했고 마지막 하나 이거를, 아이고. 자, 여러분, 아, 저 녹화 시작해놓고 지금 뭐 하는 짓일까요? 아무튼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잭크리 돌아왔고, 아, 지금 가요 이제. 아, 전농, 신내, 공릉. 사실상 공릉은 복귀콜. 근데 문제는 이렇게 세 발 잡았으면 20분 목표거든요. 근데 공릉은 진짜 콜 뜨자마자 바로 들고 나왔으니까 조금 늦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예, 진짜 콜 뜨자마자 바로 가서 콜 잡고 2분 있다 픽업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남은 시간이 한 55분 정도는 될 거예요. 지금 3분 까먹었으니까. 3분 아직 안 됐구나. 자, 그러면 있는 거 3개를 이제 쭉 돌아볼 텐데, 오!
큰일 날 뻔했죠. 네. 자, 일단 첫 번째 전농동을 먼저. 이 전농동이 어디 쪽이냐. 아, 저쪽이구나. 전농 갔다가 나와서 신내 죽어라고 쏘고, 신내 갔다가 공릉 죽어라고 쏘고, 아, 방법 없습니다. 이렇게 장타라고 새끼가, 이게 원래 비슷한 동네로 묶어야 되는데, 아, 또 밥 시간이에요. 야간반 밥 시간이어서. 이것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또 여기 붙으면 안 되잖아. 오늘 이상하게 잘 코스 개똥같이 잘 잡네. 각이 너무 많이 벌어졌어, 그죠? 이거 뭐 90도가 넘잖아. 90도가 넘는 각은 사실 잡으면 안 됩니다. 제크리니까 가능하죠. 잭크리. 자, 넌 할 수 있어. 예, 한번 보여줍시다. 화이팅 하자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자, 신나게 달려, 신나게 달려, 제크리가 간다. 우후! 이야, 이거 진짜 위험했다, 이번에는. 저 혼자 봐서 죄송해요. 예, 근데 진짜 한 5km만 속도가 늦었어도 저 사이 못 빠져나왔을 거야. 근데 이제는 저 정도 속도면 어느 정도에서 지나갈 수 있겠구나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죠. 위험하지 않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차가 갑자기 확 밟는다던가 그러면 ABS 터트리면서 이제 브레이크 잡는 거고요. 예, 두루루루 터지면서 이제 오토바이 쓰겠죠? 예. 오토바이가 또 디스크가 튜닝이 다 돼 있어서 브레이크는 아무리 많은 돈을 들여도 아깝지 않죠. 예, 브레이크 튜닝은 꼭 해야 합니다. 아주 중요한 게 생명이랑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른 거는 신경을 안 써도 타이어하고 브레이크하고는 정말 많이 신경 써요. 이거는 얼마를 투자해도 아깝지 않아요. 내 생명을 지켜주는 제동에 관련돼 있는, 네, 그렇습니다. 엄청 많이 바빴다가 막 아까 그래서 막 어렵게 막 묶었죠? 네, 어렵게 막 묶어서 갔다가 좀 한가하다, 좀 괜찮네, 사무실 들어 앉아 있었다가 또 바빠졌어요. 아, 오늘 왜 이래? 왜 이러니? 또 바빠져가지고 다시 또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걸 간다고 싶은 거 잡았죠. 예, 제가 또 이런 거 전문이잖아요. 이게 된다고? 이런 거. 예. 이걸 어떻게 20분 안에 차요? 예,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걸 어떻게 20분 안에 쳐. 뭐 길이 반경이 눈에 보이듯이 이렇게 선하게 보여요. 샥 하고 보이니까, 예. 뭐 얼마든지 갈 수 있죠. 이 정도는 제크리 아니겠어요? 제크리니까. 아, 어디니? 여기 같은데? 지번이 안 써있다. 큰일 났다. 자, 요거요. 첫 번째 게 맨 앞에 정리가 돼 있으니까. 오, 넘어질라 그래. 오케이. 그냥 지번 도로명이 안 써있네.
두드려 봐야죠. 네. 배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첫 번째 오더 완료. <clears throat> 다행이네요. 가끔 주소가 오류가 나갖고 도로명 주소가 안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방금 이 경우였어요. 자, 왔던 길 다시 꺾어서 백으로 갔다가 시내 완료하고 공릉 쪽으로 저희 사무실 복귀하는 길로 해서 공릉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시내. 전농 시내가 말이 돼요? 전농 뭐 면목 뭐 이 정도는, 아 그래 좋다, 망우까지도 괜찮은데 전농 시내는 좀 아니지. 제가 생각해도 아니에요. 이 각도 봐. 90도 정도 되네. 네, 90도 된다고 할게요 그냥. 아, 까지고 가지 뭐. 이거 못 갈까. 오케이. 자, 이거를 또 보기 좋게, 자, 보기 좋게 바꿨어요. 아, 두 발만 남았네. 좀 덜 심란하다. 내가 있는 위치 빼놓고는. 오, 뭐야. 오, 바리 형님이 한 건 하셨네. 지금 보니까 그 치킨집 배달 오토바이 잡혔어요. 근데 저쪽에서 막 손짓해요. 저쪽에서부터 보고 왔다 막 이런 거 같아. 아, 신호 앞에 딱 서는 순간 넌 잡힌 거야 라고 이제 얘기하셨겠죠. 얘기하면서 이제 잡힌 것 같아. 그러니까 도망갈 땐 끝까지 백미러 잘 보고, 그렇게 가야죠. 잡히면은, 오늘 돈 번 거에서 얼마가 깎이는 거야. 너무 슬프잖아요. 안 돼. 그래서 잡히지 말고. 근데 이렇게 막 도망가다가 보면 영상 찍혀서 또 날라와요. 그럴 때도 있고. 그러니까 제크리도 요즘에 이제 슬슬 날아올 때 됐는데 요새 이상하게 그 과태료 딱지가 안 날아와서 다행인지 폭풍 전야인지 아주 불안한 상황입니다. 네, 그러고 있고 <clears throat> 하나하나 조심히 조심히 배달을 하고 있지만, 이거 또 법규를 다 지키고 다니기는 좀 그렇잖아요. 쉽지 않아요. 법규 지키고 다니기 쉽지 않고 차근차근 다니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완료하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길이 어디야? 망우역까지 가갖고 올라가야 되는 데인가?
우후, 어떻게 막혔어. 차들이 너무 많아요. 저 앞에 신호는 바뀌어 있는데 차들이 많아서 비켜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야 이야. 오, 야, 여기 오토바이들, 야, 센스 있네. 네, 차가 많으니까 차를 피해서 차 사이로 막가 이거 아니고 그냥 다 인도로 가고 있어. 와, 대박이다. 엄청 빠르네. 이렇게 가. 여기 또 레전드 배달러들이 또 많이 모여있는 동네거든요. <clears throat> 이쪽은 또 기사들도 많고 배달의 인원들도 많고 한 그런 동네니까, 네, 그렇게 가고 있어요. 아, 힘들다. 이제 차 사이로 막가 중입니다. 차 사이로 막가. <clears throat> 비 사이로 막가가 아니라 오늘은 차 사이로 막가. 아이고. 결국에는 행렬의 제일 맨 앞에까지 왔죠. 근데 여기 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왜냐? 오른쪽이 신호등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왼쪽으로 좀 왔고 하나하나 이렇게 이동을 해야 하는데, 또 차 많다. 그래, 이젠 못 참아. 난 갈 거야. 참을 수 없어. 가고 말 거야. 아, 차 왜 이렇게 많지? 다 놀러 나가는 차였으면 좋겠다. 그럼 오늘 야간조들이 좀 덜 피곤할 테니까요. 아, 저는 오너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아, 여기 공사 중이네. 왜 막혔나 했더니 공사 중이었네요, 여기. 아이고, 아예 경찰 아저씨인 줄 알고 지금 살짝 긴장했거든요. 경찰복 입고 있는 아저씨가 경광봉 들고 다 버스 전용 차선으로 해서 돌아가라고 저기 하고 있어요. 공사하면 답이 없네 이거. 내가 먼저야, 내가. 버스 아저씨, 제가 먼저입니다. 예. 오케이, 고고! 이제 갑니다. 아, 뚫렸어, 뚫렸어. 공사 중이어서 늦었네. 몇 분이야? 11분. 와, 시간 많이 잡아먹었다. 이게 뭐 침묵이 갑자기 이어진다는 거는 뭔가 바쁘다는 거예요. 딴 걸 뭘 하고 있던지. 아이고. 그래도 뚫고 나오면 또 달리거든요. 그러면 또 속도가 쫙쫙 붙어요. 그러면 금방금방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그렇게 모르는 지리가 아니고 또 뭐 늘상 오는 데니까 자주 오던 데고 해서 거의 다 아는 길이에요. 그럼 뭐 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자, 신호 바뀌었고, 오케이, 신나게 달려봅시다. 야, 잭크리 방송 맨날 달리는 거밖에 없어, 그죠? 잭크리 방송, 달리는 방송. 달려라 잭크리, 화이팅 화이팅. 여기 몇 동 몇 호였더라? 뭐 확인하고, 와, 차 진짜 많네요. 10시인데 이제 초저녁도 아니고 뭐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어디로 나가는 차들일까요? 차를 타고 택시를 타고 놀러 가는 걸까? 아, 놀러 간 지 참 오래됐다. 저도 쉬고 싶네요. 벨소리가 아스피린이에요. 때로는 나도 휴일이 있었으면 해. <laughs> 휴일이 없어요. <laughs> 배달기사들은 일주일에 하루 쉬고 하루에도 10시간 이상 근무하고, 저는 누구 하나 빠지거나 누구 하나 아프거나 누구 하나 다치거나 그러면 15시간 근무가 됩니다. 이게 맞니? 돈이라도 많이 벌어야 할 텐데 생각보다 세금이 많이 나와요. 아직은 뭐 앞으로 좀 좋아지겠지만 아직은 생각보다 세금이 많이 나와서 배달하면서 이렇게 재미를 못 보고 있어요. 아, 공사하는 데가 많으니까 자꾸 막 휘슬 소리 때문에, 호루라기 소리 때문에 쫄아. 그래갖고 갈 수도 있는 것도 못 가고 멈춰 서게 되네요. 자, 여기를 어떻게 가야 할까? 저기서 우회전을 한번 해주고, 아니면 뒤로 돌아? 그래도 되고, 우회전 해서 올라가는 게 제일 빠르겠다. 예, 어떻게 가는지 미리 다 봤어요. 이제 안 봐도 돼. 여기에서 중랑구청 사거리에서 일단 우회전을 한번 박을 겁니다. 우회전 한번 받고, 그리고 우회전이 끝난 다음에는 또 좌회전을 한번 받고, 지금은 바로 뒤에 바리 형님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공릉동은 조금 늦어지겠죠. 예, 20분 안에는 안 되겠네요. 한 예상 시간은 한 20, 한 2, 3분 정도 될 것 같고, 우리 바리 형님이 뒤에서 아주 매 눈을 뜨고 쳐다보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한번 보실래요? 쭉, 아이고, 저기에 바리 형님 차 보였나? 오케이, 신호 바뀌었고, 어휴, 신호 기다리느라 오래 걸렸네. 네, 한 1분 지났죠? 바리 형님이 뒤에서 매 눈을 뜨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신호를 지켜줘야 돼요. 네. 저 바리카, 백차라고 안 할게요. 바리카. 바리카에는 <laughs> 블랙박스가 있잖아요. 바리카 앞에서 쫙 째고 가면 이게 또 거시기 해. 그래서 괘씸죄에 걸릴 수 있어요. 기다렸다 가야지. 우리 바리카 무섭습니다. 근데 이제 바리카 중에서도 예전에는 그 형광색 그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형광색으로 테이핑 돼 있는 그 바리카가 보통 교통경찰차인데 그것만 단속을 했었는데, 요새는 블랙박스로 영상 찍어갖고 올라오는 게 너무 많아갖고 그러니까 일반 순찰차들도 좀 괘씸해 보이면은 지나가면 막 세우기도 하고 막 그러나 봐요. 제가 아는 사람 한번 최근에 걸려가지고 다 물었어요. 그래서 뒤에서 따라오면서 몇 번을 찍혔고 몇 번을 저기 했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만 끊어주세요, 헬멧으로. 그래. <laughs> 말은 예쁘게 잘했죠. 예, 죄송하다고, 저 생계형이니까 좀 이해해달라고, 예, 좀 다음부터는 안전하게 타겠다고. 그렇게 해서 그 뚜껑으로, 바가지로 하나 끊어라 그러고, 나이 많은 어르신 바리 형님이 이제 바가지로 끊으라고 했고 그렇게 끊어줬어요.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걸렸어. 한숨을 쉬면서 바리카 앞에 멈춰 서고 결국엔 붙잡혀 있는 그 시간 동안, 나 벌점이 이번에 잡히면은 30점에서 45점이 되는데, 그럼 면허 정지인데 이걸 어떡하지 하고 벌벌 떨고 있는 동안, 이분 이거 또 만났네, 이거 우리 악연되지 말아요 그러면서 딱지를 딱 끊어주게 신분증, 저거 면허증 주면서 딱지를 딱 끊었는데 헬멧 안전장비 미착용으로 끊어줬다 그래요. 참 좋은 분들을 만나서 위기를 모면했던 우리 아는 형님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게 참 말하기 나름이에요. 한편으로는 아유 제발 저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요, 분유값도 벌어야 되고 별소리 다 해도 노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그거를 다 일일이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게, 아까 먼저 이렇게 선빵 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잠깐만요. 노크. 네, 미션이 있는 집들은 미션을 잘 보고 가야 돼. 이게 어디냐? 여기구나. 여기는 음료가 있는 집이라 한 손으로 음료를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선빵을 갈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그분도 한번 검거했더니 단속했더니 분유값을 벌러 나왔니 어쩌니 그런다고. 그래서 전 벌점 없는 걸로 좀 해주시죠. 제가 예전에 한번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 이렇게 생계형인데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그냥 돈은 많이 나와도 되니까 벌점 없는 걸로만 해주십시오. 먹고 살아야죠. 그러면서 저도 애기 키우는 애기 아빠인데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더니 보안관 모자로 갈아서 쓰시더라고요. 그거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모자를 밀짚 모자 같은 보안관 모자로 이렇게 딱 갈아 쓰시더니 저를 붙잡고 한참 동안 안 놔주는 거예요. 저도 싹싹 빌면서 한참 동안 경찰관님을 붙들고 있었어요. 시간 왜 이렇게 많이 갔지 근데? 엘리베이터는 또 안 내려오네. 한번 그러고 있었더니 빌고 빌고 또 빌었더니 그냥 가세요. 한숨을 푹 쉬시면서 오늘 이거 단속 안 할 테니까 가서 애기 맛있는 거 사주라고. 그래서 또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개 90도 숙여서 인사하고 바로 앞에 있는 신호 딱 재고 도망갔지. 근데 저도 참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주 얼마나 얄미웠을까, 그죠? 그래서 그 뒤로는 아직 안 잡혔습니다. 다행히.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잡혔고, 잡힐 수가 없어요. 저. 왜냐면 그 딱지 끊는 동안 다른 음식이 다 시간이 넘어가 다 살 수도 있잖아. 그럼 딱지값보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음식 막 4만원, 5만원짜리 막 2개, 3개 들고 있을 때 잡히면 큰일 나요. 그러면은 다른 거 다 물어야지. 제가 아는 어떤 한 저기 그 기사님은 그런 적도 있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지금 들고 있는 음식이 잘못하면은 이거 과태료보다 벌칙금보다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이거 전달만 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한 번만 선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며 잘 이야기를 했더니 경찰관님이 아, 그거 어디냐고 같이 가자고 거기까지 에스코트를 받으면서 어느 아파트 밑에 지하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내려오자마자 이제 과태료 스티커를, 과태료 딱지를 발부했죠. 헬멧으로. 그러니까 가만 보면 경찰관님들도 이게 위험하고 안 되는 건 알지만 본보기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찰관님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휴 그래 다 같이 먹고 살기 힘든데 좀 봐주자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옳고 누가 그르다라고 얘기하긴 좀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벌써 20분 지났다. 큰일 났다. 네, 제 입장에서는 20분이 벌써 넘었습니다. 야, 이거 어떡하지? 목표 시간을 잘 잡아야 돼 이래서. 자, 근데 다행히 지금 주고 내려왔는데도 저희가 25분 콜이었거든요. 25분 콜, 여긴 또 그리고 오더가 올라오자마자 바로 접수를 누르는 그런 가맹점이에요. 그러면은 접수에 60분을 찍었었다고 하더라도 아직 35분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모르겠다. 머리 찍힐 뻔. 조금만 이따 전화할게. 전화가 자꾸 오네요, 오늘. 왜 오늘따라 이럴까? 저 근데 오늘 되게 달려드는 분들이 많은데? 큰일 났다. 체크리 어딨어요? 체크리.
자, 하나 남았습니다. 지금 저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최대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나 근데 왜 안 나오지? 나왔다. 아, 나오네요, 드디어. 아, 여긴데 여기에서 이제 가야 되는데요. 오케이. 지금까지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했기 때문에 보통 20분 완료라 해도 한 5분 정도 조금 delay 되더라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한 5분 정도는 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치킨이나 이런 음식은 제가 치킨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튀기고 나서 한 30분 기름떨이까지 끝내고 나서 포장해 갖고 딱 갖고 오잖아요. 근데 보통 치킨이 한 10분에서 15분 사이인데 순살 같은 경우에는 한 7분 튀기고, 그리고 뼈 있는 치킨 같은 경우에는 한 10분에서 11분 정도 튀겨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기름떨이가 한 1분, 포장하는데 한 2분, 이것저것 챙기고 뭐하고 벨트 붙이고 전부 다음에 한 12분에서 13분이면 나오거든요, 일반 치킨은. 그리고 순살은 한 10분 정도면 나오고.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다리만 있는 거. 다리만 있는 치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13분에서 14분 정도 이렇게 튀겨주고, 기름떨이 1분, 그러면 15분이죠. 15분에서 이제 포장하고 뭐 하면 한 16, 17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음식이 나왔을 때 그거를 딱 바로 픽업을 했다. 그러면 솔직히 한 3분 정도 지나서 픽업했다 치고요. 20분 음식 나온 지 20분. 와, 바리 형님이다. 와, 무서워. 깜짝아. 그냥 확 제낄 뻔했네. 오케이. 신호 바뀌었고. 아, 신호 바뀌었으면 이제 바리 형님 확 제끼고 가야지 이제. 아무튼 치킨 얘기를 계속 하자면, 네, 습기가 차고 잠깐 열었다 닫았어요. 그렇게 나온, 그렇게 먹고 싶네. 아무튼 그렇게 나온 치킨을 3분 뒤에 픽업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많이 밀린 날, 복날 이런 때는 어떻게 어떻게 잡고 갔는데도 치킨이 30분대쯤 돼갖고 도착했던 적도 있었어요. 이게 20분 만에 다 완료를 못하고 마지막 집을 갔는데 30분인 거예요. 마이너스 30분. 그러니까 0분에 픽업을 했는데 마이너스 30분이 된 거예요. 30분이 지났는데 고객님한테 너무 죄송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고 완료를 해야 될까 무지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치킨 박스를 딱 이제 봉지를 이렇게 딱 꺼내 들고 밑에다 손을 이렇게 딱 받쳤는데, 와, 뜨끈뜨끈해. 치킨 박스가 바닥이 뜨끈뜨끈해요. 30분이 지나도 치킨은 그렇게 많이 식지 않더라고요. 근데 물론 저는 다른 일반적인 어떤 그런 세팅보다는 보온이 조금 더 되는 세팅이죠. 저 지금 잡혀 있어요. 이게 23분에도 완료 못하고 거의 다 왔는데 이 신호에 걸려 있습니다. 이거 차들이 너무 많이 빠르게 다녀서 갈 수가 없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이제 그것도 이제 나오자마자 음식을 들고 나가면 30분 정도까지는 음식의 질이 그렇게 많이 손상되지 않는다. 근데 문제가 뭐냐? 이제 식은 음식이 도착을 했거나 컴플레인이 들어올 만큼의 어떤 문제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음식점에서 평상시대로 조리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평소처럼 빠르게 조리를 해버리면 그 음식이 기사님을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요. 기사님이 평소에는 5분이나 10분 정도만 있으면 왔던 그 기사님들이 이상하게 지연이 걸려있네. 그걸 못 보고 이제 조리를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음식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왜 안 오지? 그러고 이제 시간을 보면 아직 20분 남은 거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흘러가고 해서 픽업하기 전에 20분이 넘고 픽업을 해서 보통 평범한 상황처럼 기사님들은 20분 안에 완료하려고 해요. 근데 또 콜이 밀려있고 여러 개를 잡고 있는 기사님들은 20분 안에 또 완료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음식이 나온 지 1시간 가까이 돼서 고객님들의 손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어떤 음식도 안 식을 수가 없어요. 제가 본 것 중에서 그래도 한 35분까지 갔어도 그렇게 못 먹을 정도로 식어서 나오진 않는데, 40분, 45분, 50분 요렇게 되면요, 음식이 진짜 먹기 싫을 만큼 식어서 옵니다. 그러니까 아주 차가운 정도는 아닐지라도 뭐 음식 차려서 상에다 올려놓고 1시간 있다 드시는 분이 있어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안전하게 20분 완료를 고집을 하고 20분 안에 완료하지 못하더라도 한 5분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 시간도 넘었네요. 예. 그래도 다행히 음식이 나오자마자 바로 포장했고 그거 바로 들고 나서 바로 패딩 밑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건 사랑이었을 거야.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우리 뽀블리가 불렀을 때 참 좋거든요. 여기 몇 층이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시간은 좀 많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제가 예예 실수할 때 있죠. 근데 코스도 거지 같았고 이 차에다 놓고 노크 하고, 아이고, 배 도착했어요. 자, 노크까지 완료했고요. 배달도 완료됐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일만 남았네. 그만 오토바이만 돌리고 방송 종료할게요. 자, 매일매일 배달하는 거 달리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배달하면서 생긴 노하우나 배달하면서 생긴 스토리들 앞으로 계속 공유하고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재밌잖아요. 심심하지 않게. 특히나 요즘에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한데 즐거운 댓글보다는 슬픈 댓글들이 많이 올라와요. 근데 그것 또한 제가 감사히 받아들이고 더 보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발 세발 오늘 세발 장타 세 발로 많이 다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